오늘 만든 술은 제가 생각했을 때 어, 난이도는 최하, 근데 맛은 정말 최고입니다. 세 가지 방법으로 만든 청감주인데 이 중 하나가 대박이 났습니다. 당장 내다 팔아도 손색이 없을 만큼 감칠맛이나 술맛의 깊이가 남달라서 만든 저조차도 정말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청감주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갈게요. 보통 술이라고 하면은 소주, 탁주, 청주, 약주처럼 이 술을 빚을 때에는 쌀, 누룩, 물이 들어갑니다. 더 맛있고 깊이 있는 술을 만들고 싶다면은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횟수를 늘려서 이양주나 삼양주 방식으로 빚어내는 게 일반적이에요. 하지만 이 청감주는 물 대신 술로 빚습니다. 탁주나 청주를 넣는 거예요. 좋은 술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일본, 중국에서도 횟수를 늘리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양주처럼 일정 수준 이상의 술을 물 대신 넣어서 만든 술은 어떤 맛일까요? 저랑 같이 한번 만들러 가보시죠. 우선 고두밥은 술 만드는데 가장 기본이긴 한데 술 만들 때마다 고두밥을 매번 설명드리기에는 이미 알고 계시거나 보신 분들이 많아서 생략하기로 하고, 궁금한 분들은 단양주 찹쌀 막걸리나 이양주 만드는 영상 참고하시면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링크는 아래 달아놓을게요. 이번에 사용한 누룩은 향원곡입니다. 이 누룩은 가격대가 조금 있는 누룩인데 과거의 궁중에서 청주나 법주를 빚을 때 사용하던 누룩입니다. 원료에 녹두가 들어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밖에서 삼 일 정도 누룩을 법제를 하고 이용했는데, 법제를 하게 되면 누룩에 배인 나쁜 냄새를 탈취를 하고 맛과 더욱 안정적인 발효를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까지 대략적인 세팅이 끝났고 이제 오늘의 주인공 물 대신 사용할 술들입니다. 첫 번째는 단양주 막걸리 키트로 직접 막걸리를 빚어서 위에 맑은 부분만 다시 걸러서 두 번 빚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재료는 느린마을 막걸리입니다. 이 막걸리를 선택할 때 정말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지평 막걸리는 도수가 느림보다 약 일 도 정도가 낮기 때문에 감미료가 더 많이 들어갈 것으로 판단을 해서 제외했고, 살균 탁주 또한 제외했습니다. 장수 막걸리는 아스파탐과 외국산 쌀을 사용했기 때문에 제외했고, 감미료 없이 순수하게 만든 백걸리를 선택하려고 했는데 혹시 참고하셔가지고 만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접근성이 떨어질 것 같아서 느린마을로 선택했습니다. 언젠가 백걸리로 다시 만들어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재료는 제가 직접 빚은 이양주 약주입니다. 만든 지 한 달 정도 되었는데 개인적으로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삼 일차까지는 하루에 한 번씩 잘 저어줬습니다. 처음에는 당화 과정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좀 뻑뻑하고 물이 거의 없다시피 했지만 문제없이 당화 과정이 잘 이루어졌습니다. 향원곡에서는 특유의 흙냄새가 조금 많이 나서 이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우려가 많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문제가 없이 술이 잘 완성이 되었고, 혹시 처음 향원곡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흙냄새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삼 일차에는 막걸리 키트로 만든 막걸리를 맑은 부분만 사용해서 청감주 형태로 빚어주겠습니다.
이제 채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는 내내 정말 몹시 궁금했습니다. 세 가지 버전 중에서 뭐가 가장 맛있을까? 술을 발효시키는 동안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로 술을 만들기에 아주 적합했습니다. 세 개 다 특징이 다 다릅니다. 키트로 만든 청감주는 조효소제와 효모로 만들다 보니 색이 뽀얗고, 느린마을로 만든 청감주는 청주층이 잘 분리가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약주로 빚은 청감주는 청주층이 잘 분리가 되지 않았는데 이건 이후에 마셔보니 알게 되었습니다. 시음 영상에서 좀 더 설명을 보탤게요. 느린마을 막걸리로 만든 청감주 먼저 채주를 해보겠습니다. 지게미는 망을 이용해서 잘 걸러주고 전체적으로 당화와 발효가 잘 되어서 술 내음이 좋습니다. 반복해서 약주로 빚은 청감주도 채주를 해주었습니다. 청주층 분리를 위해서 약 팔 도 정도 되는 베란다에서 여섯 시간을 두었습니다. 청주층 분리는 온도가 낮을수록 분리가 더 잘 됩니다. 이제 정말 완성이 다 되었고 일 리터씩 만들었는데 청주층만 분리해서 마시려면 약 육백 밀리리터에서 칠백 밀리리터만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떤 술이 가장 맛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달달하고 고소한 향이 잔잔하게 올라옵니다. 아주 살짝 산미감이 느껴집니다. 입안의 단맛이 쫙 감기고 생각보다 도수감이 느껴지는데 한 십이 도에서 십삼 도 사이쯤 될 것 같네요. 어쩐지 약간 좀 달달하고 질감이 녹진한 사케를 마시는 듯한 느낌을 주네요. 이 비강을 때리는 향이 꽤 좋습니다. 아주 처음 멀리서부터 옅은 사과향이 느껴지는데 그 사이에서 산도가 살짝 느껴집니다. 이 마셔보면 달고 녹진합니다. 사과의 상큼한 과일향이 좋은데 녹진해서 그런가 무언가 배와 감의 어디 중간쯤에 과일 같은 것도 좀 느껴지고, 분명 감각은 십이 도 이상의 술이라고 머리로는 알겠는데 혀와 목에서는 알코올 타격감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감칠맛이 진짜 끝내주는데 완성도 면에서 향, 질감, 목넘김, 감칠맛, 피니시까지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결과라 사실 저도 조금은 당황스럽습니다. 와, 이거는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그냥 꿀물 맛인 줄 알았습니다. 이미 마시기 전부터 꿀향이 달달하게 올라오는데 어, 이게 맞나 싶을 정도? 산미감도 전혀 없습니다. 이건 뭐 알코올도 거의 안 느껴지는 것이 아마 당화만 잘 이루어지고 효모가 사멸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수치상으로 당장 확인할 길이 없으니 추측할 뿐입니다. 주모로 사용된 이양주가 대략 십오 도쯤 될 것 같아서 희석해서 십 도쯤으로 맞춰서 넣었거든요. 효모가 마탱이 간 건 확실한데 이유를 알 길이 없네요. 개인적으로 생각해보기엔 이게 피에이치 조절인 것 같아요. 미리 알았다면은 구연산을 좀 넣어서 피에이치를 조절했을 텐데, 아, 이게 좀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이번에 만든 청감주는 누굴 갖다 앉혀놓고 마시게 해도 느린마을로 만든 청감주가 일 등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위 세 가지 중에서 맛있는 술이 아니라 그냥 객관적으로 정말 훌륭할 정도로 맛있는데 맛있는 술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입안에 쫙쫙 감긴다는 특징이죠. 근데 이 술이 딱 그렇습니다. 굉장히 복합적인 풍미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당도와 산미감의 밸런스가 좋고 곡물향이 중심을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주방문 알려드릴게요. 하지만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만든 주방무는 찹쌀 일 킬로그램, 향홍곡 팔십 그램, 느린마을 막걸리 맑은 부분만 일 리터입니다. 찹쌀 이 킬로그램 분량은 해줘야 충분히 마실 만큼 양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정한 레시피는 찹쌀 이 킬로그램, 향홍곡 백칠십 그램, 느린마을 막걸리 맑은 부분만 이 점 사 리터입니다. 느린마을 막걸리는 찹쌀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리터는 넣어주는 편이 좋겠습니다. 술을 빚을 때 좀 더 안정감을 줄 수 있어요. 누룩취도 생각보다 느껴지지 않아서 찹쌀 일 킬로그램당 오 그램씩 더 추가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좀 더 보완해서 더 괜찮은 청감주를 빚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백걸리로 다시 한번 더 청감주를 만들어 볼 생각인데 같은 영상을 두 번 올리면 좀 지겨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인스타나 유튜브 커뮤니티에 결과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